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역사적으로 갈등의 골이 깊습니다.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 등의 사람들을 모두 사마리아로 이주시킨 결과 사마리아인이 혼혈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와 갈릴리를 오갈 때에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사흘 정도 걸리지만 유대인들은 멀리 돌아서 7일이나 걸리는 요단 동편 베레아 쪽을 다닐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통과하십니다. 인종적 편견을 깨뜨리시려는 강한 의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화평이신 예수님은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시고 서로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다문화가 형성되고 있으며 세계화 시대에 우리도 살고 있습니다. 모든 인종적 평등, 남녀 평등, 그리고 귀천의 갈등도 사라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하면서 화평을 이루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야곱의 우물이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는데요. 그곳에서 물을 기르러 온 한 여자를 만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당시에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6시는 당시의 정오인데요. 엄격한 랍비들은 낮에 길거리에서 여자와의 만남을 피했지만 예수님은 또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하신 것은 모든 차별을 넘어서 그 여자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여기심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물이라는 매개로 대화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생수에 대한 말씀은 예수님의 관심이 영혼 구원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는 고단한 인생길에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인생 속에서 삶의 목마름이 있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명수 되신 예수님을 우리 주위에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